사백 년, 침묵, 말라기, 마태복음. 열강들, 헬라, 언어, 이스라엘, 소망, 로마, 길, 정치세력, 산헤드린, 서기관, 사두개인, 바리새인, 세리, 열심당, 내시각, 한복음, 베들레헴, 탄생, 나사렛, 목수, 요단강, 세례, 광야, 시험, 예루살렘, 거듭남, 수가, 우물가의 여인, 나사렛, 배척, 가버나움, 열두 제자, 산상, 수훈, 사단을 누르심, 비유 시작, 폭풍아 잠잠하라, 무리를 먹이심, 신앙 고백, 변화산, 예루살렘, 돌질, 물러나심, 베레아, 대가계산, 잃은 것을 찾으심, 유대, 나사로야 일어나라, 삭개오야 내려와라, 예루살렘, 승리 입성, 성전 청결, 최후의 만찬, 기도, 배신, 재판, 부인, 십자가, 부활, 승천, 성령 강림, 일어나 걸으라, 아나니아, 삽비라, 사도들 풀려남, 일곱 집사, 스데반, 핍박, 빌립 전도, 바울 회심, 베드로 환상, 일 차 전도여행, 이 년, 갈라디아, 예루살렘 공회, 율법 아니요, 이 차 전도여행, 마게도냐, 아가야, 헬라, 삼 차 전도여행, 사 년, 아시아, 재판, 벨릭스, 베스도, 아그립바. 일 차 투옥, 석방. 이 차 투옥, 확장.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사백 년 침묵, 말라기, 마태복음, 열강들, 헬라, 언어, 이스라엘, 소망, 로마, 길, 정치세력, 산헤드린, 서기관, 사두개인, 바리새인, 세리, 열심당, 내시각, 한 복음, 베들레헴, 탄생, 나사렛, 목수, 요단강, 세례, 광야, 시험, 예루살렘, 거듭남, 수가, 우물가의 여인, 나사렛, 배척, 가버나움, 열두 제자, 산상, 수훈, 사단을 누르심, 비유 시작, 폭풍아 잠잠하라, 무리를 먹이심, 신앙 고백, 변화산, 예루살렘, 돌질, 물러나심, 베레아, 대가 계산, 잃은 것을 찾으심, 예루살렘, 승리 입성, 성전 청결, 최후의 만찬, 기도, 배신, 재판, 부인, 십자가, 부활, 승천, 성령 강림, 일어나 걸으라, 아나니아, 삽비라, 사도들 풀려남, 일곱 집사, 스데반, 핍박, 빌립, 전도, 바울, 회심, 베드로, 환상, 일 차 전도여행, 이 년, 갈라디아, 예루살렘, 공회, 율법, 아니오. 이 차 전도여행 삼 년 마게도냐, 아가야, 헬라. 삼 차 전도여행 사 년 아시아. 재판, 벨릭스, 베스도, 아그립바. 일 차 투옥, 석방. 이 차 투옥, 확장. 네, 수고하셨습니다.